일본어로 말해봐요. 일본어로 대화해요. 日本語で喋りましょう. 일본어로 오샤베리. また会いに来ました. 또 만나러 왔어요. 천송이입니다. 송선생です. 현지에서 배운 듯 생생한 표현들로 일본인 친구와 유창하게 수다를 떠는 그날까지 자연스러운 일본어 구어체 표현들 알려드릴게요. 오늘 표현입니다. 励ましてくれました. 격려해 주었어요. 격려하다라는 뜻의 동사 励ます를 활용해서 격려해준 상대방에 대한 감사 표현을 해볼게요. 관련 단어 살펴볼까요? お兄さん, 형, 오빠라는 뜻이에요. 한국에서는 친오빠도 오빠, 남자친구도 오빠, 친형도 형, 가족, 친구 관계없이 쓰지만 일본에서는 주로 가족 관계에 쓰는 표현이랍니다. 형, 오빠를 직접 부를 때나 다른 사람의 형, 오빠를 부를 때 높여 부르는 표현이에요. 우리 형은, 우리 오빠는 내 가족을 소개할 때는 私の兄は처럼 낮춰 부르는 호칭을 활용해야 한다는 거. 아니키, 행님 같은 다소 거친 애칭도 있답니다. 落ち込む, 직역해서 가라앉다 라는 뜻이죠. 우울하다, 풀이 죽다 라는 뜻으로 기분을 나타낼 때 활용해요. 相談に乗る, 상담에 응하다, 상대방이 제안한 대화에 응답하는 거라서 타다라는 의미의 乗る와 활용했답니다. 優しい, 다정하다, 상냥하다, 친절하다라는 뜻이에요. 두 번씩 말해봅시다. お兄さん、お兄さん、落ち込む、落ち込む、相談に乗る、相談に乗る、優しい、優しい. 잘하셨어요. 그럼 오늘의 오샤베리 들어볼까요? お兄さんってどんな人ですか？そうですね。落ち込んでるとき励ましてくれたり、よく相談に乗ってくれる優しい人ですね。 네, 대화 확인해 볼까요? 형은 어떤 사람이에요? 글쎄요, 우울할 때 격려해주기도 하고 상담도 잘해주는 다정한 사람이에요.
落ち込んでる時, 우울할 때 우울한 상태여야 하니까 진행형으로 励ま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로 상대방에게 직접 격려해줘서 고마워, 위로해줘서 고마워 말할 수 있겠죠? 친구에게 직접 힘내, 기운내 라고 격려하는 말을 해주고 싶다면 元気を出して, 기운내 같은 말로 에너지를 북돋아 줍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B를 맡아서 저와 오샤베리 나눠볼까요? お兄さんってどんな人ですか? 이야, 꽤 긴 문장이었는데 너무 잘하셨어요. 좋아요. 오늘 10번씩 꼭꼭 말해보기 宿題です. 숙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우울할 때 어떤 이야기로 격려받고 싶으신가요? 元気を出して 기운내, 頑張って 힘내, きっと大丈夫 분명 괜찮을 거야. 私がいるよ 내가 있잖아. 일본어로 励ます時 누군가를 격려할 때 쓸 수 있는 다양한 표현 생각해 보시고 일본인 친구를 위로해주는 상황 시뮬레이션 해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またおしゃべりしようよ。じゃあね。